천신이 인정한 대한민국 무당들의 배틀. 천하의 무당 혓바닥이 왜 이리 길어? 쫄리면 뒤지시던가. 마지막 관문입니다.
네.
아, 어떤 뭐 신의 원력과 영검을 인증할 최고의 무당이 탄생하는 날이에요. 오늘. 용감하게 도전장을 던지신 7명의 우리 무당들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1월선녀입니다.
인천에서 온 하투시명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맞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강남 역삼 살고 있는 한성도령이에요. 난 여기 왜 왔을까 또?
저는 대전에서 신당을 모시고 있는 명화당 처녀보살입니다.
저는 대전에서 3년차 애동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무정사 총각도령입니다.
불광동 연화십니다. 잘 부탁드리고요.
저는 전북 군산에서 온 9년차 연화궁 마마 대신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백마장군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서대문에서 온 무당 백마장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야, 우리 제작진들이 정말 많은 그런 어떤 뭐 트릭 좀 넣어봤는데.
그럼요.
성적들이 보통이 아니십니다. 지금 쭉 오면서 부엉이들이 뭐 한가득이에요.
부엉이 모자라요, 지금.
모자라요.
네.
너무 많아요, 지금.
네.
무겁습니다. 프로그램 끝나기 전에 제작진들이 먼저 쫄려가지고 뒤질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우리 제작진들이 좀 이를 바득바득 갈았습니다. 어금니가 없어질 때까지 바득바득 갈았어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듣도 보도 못했을 전무후무한 그런 관문이 남아있어요. 마지막 관문이니만큼 걸린 부엉이는 세 마리.
네. 세 개.
역전이야.
단숨에 역전이 가능함.
네.
아, 우리 무당 선생님들의 동공을 확장시킬 마지막 관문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입장해 주세요.
뭐요? 뭐요?
아, 이게 뭘까요?
이게 뭐야?
너무한다. 아.
뭐요? 저거?
이 뭔데?
이게 뭐야?
이게 뭘까요?
어머, 뭐야.
자, 이분이 누군지 아시는 분 계세요?
정답! 정답! 외국 사람.
외국 사람 일단 정답이고요.
미국 사람.
미국 사람? 미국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정자, 정자.
정자.
찐이야. 어머, 어떡하면 좋아.
자, 세 분의 김정재님.
진짜가 나타났다. 시공!
<laughs> 정자. 이게 막 뱉는 거예요.
막 뱉는 거지 뭐.
네.
뭘 맞추는 거예요?
뭘 맞추는가? 그것을 말씀드리기가 되게 힘들어요. 사실 이런 걸 해도 되나 싶어가지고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신점, 뭐 영점, 모든 점이란 점은 다 총동원해서 이분의 생년월일, 그러니까
응. 0점. 다 점. 응.
긴장하네, 씨.
이거 봐.
야, 씨.
방금 누가 씨발이라 그랬는데 누가 욕했어요?
어우, 진짜 씨. 소리 절로 나온다, 이제, 씨. 씨.
방금 누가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그러니까 이분의 생년월일, 다시 말해서 사주를 맞춰주시면 돼요.
네. 와, 대박이다. 와, 제작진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름도 모르는데 사주를 어떻게 맞춰?
어떻게 맞춰?
이름도 모르는데.
그 뭐 얼굴 보고 느낌상 가야지.
몰라요, 나도.
우리 영신제자들이잖아.
니, 띠리리, 십, 띠, 개, 띠.
하지만 그 이분의 이름만 들으면 정말 아, 그 사람이 이 사람이었어?
오.
100%입니다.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는 한 겁니까?
뭐 솔직히 말해서 여기 영신제자분들이 이 관상을 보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영으로 떠서 그 사람의 뭐 과거와 막 이런 걸 맞추고 미래를 보는데, 그치, 사람이 있는데 저 사진밖에 없으니까 심하다, 솔직히.
근데 그거는 좀 면 대 면으로 사람이 있어요. 어떤 분위기나 이런 걸 보는 거야. 이건 좀 심하다.
돌아버린다, 돌아버려.
대한민국 최고 무당이 아니라 전 세계 최고 무당 할아버지가 와도 못 맞춰.
하! 그래서 이거를 맞추면 대한민국 최고의 무당 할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신이 아니라 신의 할아버지가 와도 못 맞춘다. 네 번째 관문 시작하겠습니다. 사진의 주인공의 귀 빠진 날을 맞춰라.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7명의 무당은 점수를 치기 시작하는디. 야, 오, 명화당님
저희가 왜 사람 겉모습 보면 저 사람은 돈이 붙었다, 안 붙었다 그거 알 수 있잖아요.
네네네.
일단은 관상 쪽으로는 금전운은 타고났고 재물복도 타고난 사람이에요.
타고났어요.
그리고 비상한 머리가 있어서 돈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돈이 나를 쫓아와요. 예, 그러니까 돈을 버는 수단이 대단한 사람인 거죠.
네.
예, 그리고 한마디로 <laughs> 배부르고 등 따신 사람이다.
네. 그러니까 생일은.
네, 생일. 지금 그건 좀 조금만 더 생각할게요.
<laughs> 네네네네.
예.
일단은 관상적으로는 일단 재물을 가지고 있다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났다 하기 때문에 집이 뭐 힘들었다고 보이진 않아요.
네.
그냥 느껴지는 게 뚝딱뚝딱 다 이렇게 약간 개발자라든가 거기에 무슨 전쟁하고 뭐 만들었나? <laughs>
본인들도 이 상황이 어처구니가 없어요. 지금 소위 영빨을 받아서 얘기는 하고 있어요.
하다가도 많이 맞게. 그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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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본대로 느낀 대로 얘기하는 건데 말하면서도 이 상황이 지금.
네.
네, 그러니까 골 때리긴 한데
자, 화투신명님.
졌어?
그 더워서 피신 거예요?
아니, 폈는데.
<laughs> 아니야?
얼굴상이 독일상이고.
얼굴상 독일상.
얼굴상이 독일상이요.
독일상은 무슨 상이 독일상이에요?
왠지 느낌이 독일 사람 같아.
느낌이 독일상이에요.
코가 길어서? <laughs>
1918년 4월생 같아. 느낌이 온다. 온다.
1918년 4월생 일단.
그분이 오셨습니까?
잠깐만.
온다, 온다, 온다.
1918년 4월생이면 어떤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뭔가 총명하고 사업가일 것 같고. 아, 나 이거 오늘 이미지 너무 막 가는데. 아.
아니에요. 이런 문제 앞에서는 뭐, 예.
뭐야. 뭔가 사업가일 것 같고 무언가를 개발해서 만들어낸 사람 같기도 하고 뭔가 하여튼 부의 상징.
느낌이 그래요?
내가 봤을 때 호텔, 뭐 건설, 자동차, 뭐 부와 상징이 된 거.
어떤 이유로? 부의 상징이라?
부의 상징.
왜 이거?
일단은 얼굴 색깔이 있어 보이잖아. <laughs>
관상 쪽으로는 금전운은 타고났고 재물복도 타고난 사람이에요.
관상적으로는 일단 재물을 가지고 있다 태어날 때 가지고 태어났다 하기 때문에.
아니, 부의 상징은 맞아. 왜? 옛말에 우리나라 매부리 코가 크면 부자라 그랬거든.
야, 신현준인데?
코 겁나 커.
신현준이다. 그럼 한국 사람일 수도 있다.
재주가 많고 그리고 재주를 팔아먹고 사는 사람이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는데 뭘 했든지 간에 기름이 보여요. 석유.
지금 뭐 확 왔어. 지금 뭐 확 왔어.
저분
예.
자동차 쪽하고 관련된 것 같아요.
자동차요.
네.
예.
예를 들어서 독일의 벤츠에
독일 벤츠.
처음 만드신 분, 자꾸 저도 기름이 보이고요.
독일 사람들은 이제 메르세데스라고 그러죠. 예.
아, 네?
<laughs> 예.
네. 혀를 막 굴리셨네요.
아, 예.
<laughs>
쥐날라 그래. 독일의 벤츠. 예.
자수성가한 분이시고요.
자수성.
자수성가.
네, 저분은 소위 말하는 기름 묻힌다 그러죠.
기름을 묻힌다.
기름을 묻힌다.
자동차 기계 쪽 같아요. 기계 쪽에서 이름을 떨친 분 같은데.
아니 뭐 혹시 벤츠, 뭐 폭스바겐 이런 걸 차 만든 사람인가?
공업 사업을 하는?
어떤 그 느낌이 오신 거예요? 아니면은 뭐 어떤 이유로?
느낌이죠.
느낌이요? 자동차 공업 사업을.
자동차 관련된 거죠. 전기, 차, 뭐 이런 쪽으로 뭔가를 처음 개발해서 돈을 엄청 많이 벌은 거구나.
자동차, 전기 자동차, 차.
근데 폭스바겐은 없어, 독일에?
아니, 독일 폭스바겐은
폭스바겐도 있어, 독일에?
나 아우디.
아유, 다 있어. BMW, 폭스바겐, 뭐 벤츠 다 있어.
포르쉐.
제니스는 아니고.
포르쉐.
폭스바겐은 히틀러가 국민들한테 폭스가 국민이라는 뜻이고 바겐은 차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래서 국민차가 폭스바겐. 폴크스바겐 이렇게 만든 거지.
폭스바겐.
폭스바겐.
Danke schön, danke schön. 아, thank you라는 뜻이죠. Danke. 아, 포크. 자, 일단 한성도령님.
자동차가 됐든 뭐 포크레인이 됐든 뭐 기계.
그죠?
기계를 뭐 만든 사람 같기는 한데 얼굴 상으로 봤을 때 되게 바지란 사람.
바지런한 사람.
되게 부지런한 사람. 부지런하고 이 하나에 꽂히면 2박 3일이든 일주일이든 잠 안 자고 그걸 후벼 파는 성격.
몇 살이야, 그래서?
몰라.
근데 그게 지금 뭐 어떤 뭐에서 온 거예요, 지금? 관상에서 온 거예요, 아니면?
그러니까 관상이 나는 그냥 사진 보고 느껴지는 대로 갔는데.
영신제자라서 느끼는 걸로.
느껴진 대로 갔는데 근데 100년 전 사람?
100년 전?
지났다.
오래된 사람.
100년은 지났다.
1800년대 사람? 1900년도가 아니라 1800년대 사람.
1800년대 사람? 오호.
그럼 이 제작진한테 물어봐도 돼요, 이런 거를? 이게 지금 칼라가 있는데 흑백사진 넣은 건지 이런 거 좀 물어볼 수 있잖아.
난 저분은 철학자라고 해요. 철학자라고 해요.
철학자! 아, 새로운 접근입니다.
오.
뭘 했든지 간에 기름이 보여요.
자동차 기계 쪽 같아요.
자동차 공업 사업을 하는?
자동차 관련된 거죠. 전기.
저분은 철학자가 분명하고요.
철학자가 분명하다.
네, 그리고 성품이 특이해요.
예.
성품이 특이해요?
네, 사람을 딱 볼 때 뭘 먼저 보냐면은 몸을 안 보고잖아요. 뭐라지? 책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분이에요.
책을 보고 있는
지식을 좋아하는 거예요.
직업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를 가지고 왔다 갔다 했던 분 같아요.
네. 하지만 기반은 철학자로 살면서 이것저것 했다. 오케이.
근데 여기서 철학이 나오면 대박인 거잖아, 또. 철학자가 나오면 또.
대박인 거죠.
오늘 지금 연아 씨가 대박이에요.
와, 같은 연하끼리 그러지 맙시다.
아, 왜 그래, 난 진짜.
아니야, 저 양반 여기다가 이거 뭐 썼어, 이거.
그래, 뭐를?
헤드셋 썼어. 이거 귀에 꽂는 거.
그게 내가 그랬잖아.
비행기 탈 때 하는 거 아니야? 그럼 나 엔지니어에서 바꿀래.
엔지니어도
이거 기구 만든 사람.
뭐야, 저거
열기구.
열기구 만든 사람.
LA.
뭐 그 사람이든 아니든 상관없는 게 그냥 생년월일만 맞춰주시면 돼요.
10D, K, D 내 자체 처리를 하는데 내가.
근데 자꾸 뭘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이름에 F가 들어갔는지
F, 영문 F요?
F가 들어갔는지 자꾸 F가 자꾸 보이고 F하고 막 동그리 O자
F. F하고 동그리 O자.
네, 막
페라리, 페라리, 페라리.
F O.
관상 쪽으로는 금전운은 타고났고 재물복도 타고난 사람이에요.
느껴지는 게 뚝딱뚝딱 다 이렇게 약간 개발자라든가.
이 하나에 꽂히면 2박 3일이든 일주일이든 잠 안 자고 그걸 후벼 파는 성격.
무언가를 개발해서 만들어낸 사람 같기도 하고 뭔가 하여튼 부의 상징.
저분 자동차 쪽하고 관련 있는 것 같아요.
자꾸 이름에 F가 들어갔는지 F가 자꾸 보이고.
난 저분은 철학자라고 해요. 철학자라고 해요.
페라리가 공부에 관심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시, 철학, 역사를 탐독을 했대요.
네.
책을 들고 있는 이거를.
직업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를 가지고 왔다 갔다 했던 분 같아요, 저분은.
근데 왜 나는 제복도 보이는데? 나는 제복에 훈장 그 저기 군 제복도 보이거든. 해군? <laughs> 비행기, 배, 훈장, 제복, 전쟁, 폭격, 뭐 대포.
비행기, 배, 훈장, 폭격.
뭐 제복, 대포.
1차 세계대전 때 포병으로 입대를 했어요.
아, 그러니까 제복에 이거 훈장 달고 있는 게 보이더라고.
아니 근데 중요한 거는 생년월일을 맞히라며.
응.
그거 뭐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 맞추래요. 기 빠진 날.
결국에 마지막에는 정답은 몇 년, 몇 월, 며칠로 써주셔야 돼요.
네.
그게 아니라고
그거 어떻게 해.
나는 18년 4월 23일.
자꾸 18년 욕하네.
4월 23일.
아, 나 기분 나빠가지고.
10D, K, D.
자, 그러면은 정답을 어쨌든 뭐 집중을 해서 한번 쑥 정답을 써주세요.
아,
크게 써주세요.
아유, 환장하네.
이렇게 되는 부분들.
어쩌신데야. 아이, 모르다.
자, 갈게요.
1903년 11월 2일.
1903년 5월 2일.
한성도령님.
따라라 따라라. 1979년 4월 13일 내 생일.
네, 저기. 오케이, 그냥 본인 생일 홍보하고.
밥장이에요, 친구.
친구야
<laughs>
친구,
반갑다.
밥장이에요.
반가워.
자, 화투신명님.
1918년
1918년.
4월 23일.
명화당님 가볼게요. 정답은?
1915년 11월 25일.
자, 연아 씨.
1894년도
94년. 1894년.
예, 6월 24일로 다.
저는 13년 6월 8일.
신이 아닌 신의 할아버지가 와도 이거는 못 맞춘다 하는 4차 관문의 문제.
네.
이 중에 정답자가 있을까요?
없죠. 아, 없죠.
없어요? 없어요? 이 중에 바로 정답자가 광고 보고 오시겠습니다. 이 중에 정답자는 없습니다.
없어.
당연히 없어요. 이거는 맞추는 게 이상해요.
맞추면 짜고 치는 거예요.
이거 맞춤 신이야, 그냥.
그런데 정답자의 생년은 1898년
네. 네.
2월 18일생입니다.
오.
1800년대 사람? 1900년도가 아니라 1979년 4월 13일 내 생일!
좋습니다. 이번 마지막 관문 사실 정답자가 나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진짜 나오지 않았네요.
네. 네, 안 왔네요.
사실은 예, 이런 저는 개인적으로 이 관문에서 가장 소름이 많이 돋았습니다.
아유, 나 정말. 네,
깜짝깜짝 놀랐어요. 자동으로 이렇게 해서 현재 가장 부엉이를 많이 획득하신 우리 한성도령님, 화투신명님이 오늘의 우승입니다. 공동 우승이에요. 15초 동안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어떤 말씀이라도 하시면 됩니다. 시작.
네, 강남 역삼동 한성도령이고요. 유튜브 하고 있어요. 들어와서 구독하시고요. 저한테 많이 와주세요. 끝.
잘했다, 잘했다.
야, 15초를 요렇게 확실하게 써주네.
확실하다. 아, 네네.
자, 화투신명님.
8초 썼대요.
8초 쓰셨어요.
나 7초 더 했는데.
화투신명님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화투신명입니다. 유튜브 <laughs> 하고 있고요. 요즘에 조금 유튜브가 조금 이런데 여러분들 많이 놀러와 주시고 화투신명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 더 여기에서 더 에너지 솟구쳐서 더 유튜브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최고의 무당을 찾기 위한 모험은 계속됩니다. 다음 시즌에 또 어떤 신의 사람들이 우리 앞에 나서게 될지 여러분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국내 최초, 세계 최초 무당 배틀 쫄리면 d지시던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